자, 우리 삶 속에 미스테리한 현상들이 참 많지만, 네, 자, 여러분 이거 공감하시나요?
엄청 많아요.
첫 번째 거.
<gasps>
양말은 꼭 한 짝만 사라진다.
진짜 진짜 이래요.
아니, 뭐 집에 이 laundry machine이 있으면 조금 덜하긴 해요.
네네.
근데 예전에 이제 저는 저기 빨래방이라고 coin laundry에 많이 다녔거든요.
조금 덜하긴 하지만. 네네네. 오, 네네네.
네, coin laundry에 가서 빨래를 하면 양말이 짝이 안 맞는 애들이 꼭 나와요.
아, 이거 너무 신기한 게 집에서 저희는 이제 집 안에 있으니까 집 안에서 하는데 분명히 내 기억에 내가 양말 두 짝을 다 벗어서
어, 바로 그 빨래통 앞에서 벗어서 둘 다 넣었는데
그렇죠. 둘 다 빨래통에 넣었는데 나중에 빨래를 하고 돌아와 있을 땐 애가 없어요. 아, 이상하다.
녹았나?
저희도 맨날 그런 생각하는 거죠. 진짜 녹았다.
<laughs> 아니면 세탁기가 중간에 좀 배가 고파서 양말을 먹나?
하나 꿀꺽했다 이거는.
아, 이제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상하게 짝이 안 맞는 애들이 나중에 엄청 많아져요. 알아요?
엄청 많아요. 저도 그래서 나중에는 제 이 서랍장에 양말이 너무 짝재기인 게 많아서 이제는 그냥 받아들이고 짝재기 있는 애들로 신거든요.
네. 네. 신어요? 대충 살자.
대충 살자. 아, 뭐 그거 맞춰서 뭐 하나.
아,
<laughs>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막 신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더 안 맞아요. <laughs> 아예 이젠.
아, 이게 난국이야.
<laughs>
자, 두 번째는요. 머리카락은 매일 빠지는데 머리숱은 그대로다.
요거 여자분들이 아마 좀 많이 좀 그렇게 여자분들이 또 머리가 기니까 그리고 또 걸어 다닐 때도 보면 계속 머리카락이 이제 떨어지는 거죠.
아, 좀 공감하실래나요? 네. 아, 걸어 다닐 때도
걸어 다닐 때도 바닥에 양 막 머리카락이 엄청 떨어져 있어요.
그 정도면 털갈이 아닌가요? <laughs>
저도 제가 생각을 했죠. 이게 몸에 털이 어디서 빠지나? 항상 그래서 저희 집이나 저희 아버지의 그 친구가 있어요.
네.
아버지의 가장 사랑하는 친구. 이 돌돌이라고 아시죠? 돌돌이.
아, 돌돌이.
돌돌이가 저희 아버지 친구거든요.
<laughs> 난 또 사람 얘기하는 줄 알았네요.
<laughs> 아버지 친구가 돌돌이라고 있는데 그 돌돌이 테이프를 아버지가 아주 그냥 제발 이제 머리 도대체 싸우냐 누구랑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빠지냐.
아, 정말. 네. 어. <laughs> 네.
그리고 맨날 샤워할 때도 진짜 한 움큼씩 빠지니까.
아, 그래요. 아니, 그 샤워 밑에 그러면 거기 망에 걸리나요?
<gasps>
머리가 그렇게 많이?
그래서 저는 이제 트리트먼트가나 린스를 하잖아요.
네.
막 이렇게 하고 한번 손가락으로 빗으면 많이 빠지는 거를 돌돌돌돌 말아요.
네. 어.
그리고 벽에 붙여요. <laughs> 돌돌돌돌돌 말아서 벽에 시커멓게 붙여놔요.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샤워 다 끝나고 기억이 난다.
어.
내가 붙여놓은 게 기억이 나면 이렇게 뜩 떼서 휴지통에 버리는데 가끔 또 까먹고 그냥 갈 때가 있어요.
어. 어. 아, 그죠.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집에 돌아왔을 때 벌레인 줄 알고 아!
어.
심장이 덜컹 하는 그런 순간이 꼭 오거든요.
재밌게 사시네.
<laughs> 진짜 무서워요.
그게 어쩌다 이게 머리가 젖어 있으니까 물기가 젖어 있으니까 잘 붙어 있어요.
그치. 짝 붙어 있죠.
내가 만약에 물기가 조금 덜 있어서 애가 말라요.
어. 어.
말라서 툭 떨어질 때가 있어요.
<laughs> 자기 혼자?
자기 혼자 떨어질 때가 있는데 정말 타이밍 안 좋게 얘가 떨어지는 순간에 내가 화장실에 들어갈 때가 있거든요.
어.
그때는 기절초풍. 이거는 벌레가 하늘에서 떨어졌다라는 그 생각에 난리를 나서 봤더니 내 머리카락인 거죠.
아, 미치겠다. 아, 그럴 것 같아. 자, 그리고 요것도 공감하시나요? 헤어핀, 뭐 머리끈. 아, 필요할 때만 없다.
이거는 진짜 분명히 살 때 많았거든요. 그리고 이게 헤어핀이나 헤어 머리끈 같은 거는 이렇게 한 개만 파는 게 아니고 막 묶음으로도 팔잖아요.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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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보통 그 묶음으로 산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이게 분명히 하나만 이제 새 거 뜯어서 하나만 썼는데 없네.
그치.
또 따로 꺼내 썼어요. 한 10개 다 꺼냈어요.
<laughs>
근데 아직 다 없어져 있어요. <laughs> 그래서 또 사야 돼요.
아니, 어디 가는데?
제가 보면 분명히 이거는 누군가의 음모예요. 이거. <laughs> 누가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이 헤어핀만 가져가는 거예요. 머리끈만. <laughs> 분명히 요정이 이건 진짜 컬렉션이 걔가 분명히 가지고 다닌다 이거예요.
요정이.
진짜로.
아, 지금 댓글에도 분명히 저번에 사다 줬는데 또 사달라고 한다.
이게 그러니까요.
이해할 수가 없다. 특히 그 여자분들 그 머리핀 같은 거.
머리핀, 뭐 실핀 아니면 핀.
그거 귓구멍 가려울 때 긁는 걸로도 많이 쓰시더라고.
굉장히 가려울 때 되게 좋아요. 이렇게 두피 가려울 때 이렇게 막 이렇게 긁으면서
그러니까 머리 가려울 때도 그걸 그러니까 긁는 용으로들 많이 쓰시고 그렇게 여기저기다가 막 놓고 그 화장실 같은데 세면대 옆에다가 이렇게 잘못 놓잖아요.
그러다가 딴 데 놓나?
그럼 또 이게 물 묻으면은 그게 쇠가 녹물이 나와.
녹아요. 맞아요. 녹슬어요.
녹물이 나와서 그게 또 지지도 않아. 그러니까 이거는 그 머리핀은 좀 이렇게 스테인레스 같은 거 없어요? 이렇게 녹 안 쓰는 거?
아, 그니까요.
아, 정말.
이게 진짜, 근데 진짜 머리 가려울 때 이렇게 여기를 긁으면 되게 시원해요.
네. 아, 엄청 긁으시더라고. 그거 더러워 죽겠는데 아주.
여자분들이 좀 더럽죠. <laughs> 여자들이 그닥 깔끔하진 않아요.
몰랐네요.
오죽하면 여자들이 더 더럽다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laughs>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공구 그리고 드라이버 이런 거는 뭔가가 고장났을 때만 사라진다.
그렇죠. 평소에 안 쓸 때는 또 잘 있어요.
네.
가끔 신발장에 보통 많이 놓으시는 분들 많은데 보면 공구가 있어요, 항상.
항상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딱 뭐가 고장났어요. 그러다가 한참 이제 입고 살다가 고장나서 이거 고쳐야 돼. 잠깐만, 드라이버 어디 있더라?
신발장에 딱 가보면
없어요. 아, 잠깐만, 드라이버 어디 갔지? 그리고 공구 열어서 딱 쓰잖아요?
네.
그럼 안 맞아요. <laughs> 그 걔가 만약에 십자가 필요하다.
어.
아니면 뭐 일자가 필요하다.
아.
십자만 필요하면 괜히 일자만 있고, 일자가 필요할 땐 십자만 있고.
아, 뭔지 알아.
<laughs> 그리고 사이즈도 안 맞아요.
들고 가서 이건가 보다 하고 돌리는데 아 이거 안 맞네 이거. <laughs> 또 다시 가서. 이 남자분들이 아마 이런 거는 더 공감하시지 않을까.
네, 보통은 이제 집에서 여자분들이 아, 자기야 이거 좀 이렇게 나사 좀 박아줘. 아니면 뭐 이런 걸 부탁을 하면 네, 이런 거 보통 이제 가서 찾으면 이렇게 근데 항상 제자리에 놓는 걸 그래서 좀 생활 습관화를 하신 분들은 괜찮은데 이제 정신없는 분과 함께 살거나 네, 이런 분들은 이제 매번 저렇게 고생을 하는 거죠.
굉장히 정신없죠.
지팔직곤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자기 팔자 자기가 꼬이게 만드는 네, 지팔 직곤 인생.
<laughs> 그렇습니다.
굉장히 힘든데 안 고쳐지죠.
안 고쳐지죠.
힘들어요, 힘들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볼게요. 아, 휴지심은 아무도 버리지 않는다.
아, 이거
이거는 진짜 공감이잖아요. 나는 맨날 집에 휴지심 내가 갈아.
하필 아니 휴지심이 보이면 버려야 되는데 냅둬요.
아니, 그럼 좀 바꿔서 새로 휴지를 껴놓으면 안 돼요?
그리고 휴지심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자기가 화장실에 갔는데 휴지심만 있어요.
아,
그리고 새 거를 어쨌든 꺼내서 쓰고 안 껴놓고 휴지심 위에 올려놔요.
네.
<laughs> 휴지심 위에.
아, 나 그거 너무 공감.
누군가는 껴주겠지.
<laughs> 맞아, 맞아. 그 누군가 껴주겠지 하고 휴지심 안 빼.
휴지심 안 빼고 그 위에 잘 고정시켜놔요. 새 휴지를. 저도 귀찮아가지고 그대로 냅두거든요.
네.
<laughs> 그리고 이게 애가 받침대가 또 좋아요. 그래서 또 새 거는 또 그 위에다 딱 올려놔요. 애가 또 잘 고정돼 있어요. 그래서 한참을 그냥 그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얘까지 이제 다 써서 얘까지 이제 휴지심이 됐다. 그러면 그 위에 있는 휴지심만 버리고 <laughs> 또 다른 걸 올려놔요.
원래 심은 안 쓰는 거네. 거기는 이제 받침용으로 쓰는 거네.
원래 심은 계속 안 써. 그러다가 저희 아버지가 보시고 얘는 이거를 계속 왜 이렇게 쓰는 건가 하고 이제 갈아주시면 또다시 이제 <laughs> 또 새롭게 기쁜 마음으로 둘둘둘 두루마리 휴지를 쓰죠.
아, 정말. 그렇죠. 또 새롭게 기쁜 마음으로. 아, 정말. 자, 오늘 미니톡톡 일상 속에 소름 끼치는 생활 미스테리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좀 공감하시죠? 네, 이거는 괜히 미스테리가 아닙니다.
아, 너무 많죠. 진짜.
네, 문제는 우리가 문제죠.